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와요. 오는 길은 별로 힘들지 않았어요?
네, 편했어요.
그랬구나. 나는 사실은 웬만한 건 잘 묻지는 않는데 이름 정도는 우리가 알았으면 싶어서요.
아, 저는 진아진이라고 합니다.
아, 아진 씨?
네.
아진 씨 이름 예쁘네. 근데 어떻게 타로 보러 왔어요?
제가 이제 내년에 졸업을 하거든요. 졸업을 하고 나서도 지금 하고 싶은 일을 계속 해도 될지.
그 하고 싶은 일이 뭘까?
저는 연기인데 연기를 떠나서 예술을 계속 하고 싶거든요. 근데 된다면 시도 써보고 싶고 <laughs> 그림도 그려보고 싶고.
시는 정적인데 연극을 하려면 동적으로 가야 돼.
네,
그럼 자기가 정적인지 동적인지를 잘 잡지를 못하니까 자기 성향을 알고 가면 조금 더 그쪽으로 노력하면 더 조금 성과를 많이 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게 내 생각인데 어때요?
네, 네. 음, 네. 좋아요.
나는 지금 아진 씨의 성향이 어떤지를 카드를 섞을 거야. 우주에는 기라는 것이 있어요. 교감을 하는 거잖아요. 일종 기가 교류된다는 말은 들어봤죠.
네.
그래서 본인의 기를 내가 같이 섞어보는 거야. 그래서 내가 지금 아진 씨의 성향을 한번 섞어볼 건데, 과거의 어떤 성향과 지금 현재의 성향과 지금 현재를 바탕으로 한 미래의 성향, 세 장의 카드를 뜰 겁니다. 오른손잡이에요? 왼손잡이에요?
오른손잡이입니다.
왼손을 여기 한번 올려보세요. 카드에. 그래서 나의 모습을 한번 자기가 생각을 해보는 거야. 옛날의 모습도 생각해보고 앞으로 나의 미래의 모습도 상상을 해보고 그거를 여기다가 이제 밀어넣는 거라.
네.
다 넣었어요? 아니, 덜 넣었어요?
맞아요?
<laughs> 넣었어요?
<laughs>
<laughs> 그래 놓고 내가 카드를 펼칠 테니 본인이 이제 카드를 한번 떠보도록 할 겁니다.
네.
세 장의 카드를 뜰 겁니다.
네.
왼손은 카드는 다 어차피 이렇게 엎어져 있어요. 근데 나는 요 손바닥에 눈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천천히 카드를 내가 본다고 생각을 해요. 이렇게.
어,
그래서 첫 번째 카드는 나의 과거의 성향을 보도록 할 겁니다. 그렇게 한번 보세요.
네. 이치,
예. <laughs> 그 다음에 현재.
이, 네.
예. 세 번째 미래.
이걸로 할래요.
이거?
네.
이걸 한번 볼게요. 과거, 현재, 미래. 과거의 성향은 이 카드가 되게 즐거워 보이지는 않죠.
네.
상처가 있었던 어떤 성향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내 의지하고는 상관이 없었어. 내 의지하고 상관없다 보니까 내가 상처를 이미 많이 받았는데도 나를 그렇게 돌봐줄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던 것 같고, 그런데 내 성격도 약간은 이렇게 갇혀있는 성향이었던 것 같아요.
네.
지금에서의 성향은 어떠냐면 굉장히 꿈이 크고
어,
많은 것을 알고 싶고, 그리고 많은 것을 도와주고 싶고 담고 싶고, 그리고 거기에 또 뭐도 포함되어 있냐면 머니도 포함이 돼 있어.
우와. 네. 어,
어, 지금 딱 이런 것 같아. 뭔가 너무너무 아슬한 거야, 들고 있는 게 본인이.
네.
아슬한데 이걸 놓지는 못하겠어.
네.
근데 얘를 만약에 공이라 생각한다면 어디를 던져야 될지를 갈피를 본인이 산도 있고 물도 있고 들판도 있어요, 여기는 보면.
네. 아, 어, 네.
근데 본인이 어떻게 이 성향을 잘 유지를 해야 되는지를 굉장히 고민하고 있는. 근데 나한테 결단이 사실은 필요를 해.
하하. 네.
근데 지금 이 상황, 이 두 카드를 봤을 때는 얘는 이미 지난 과거이기 때문에 나한테 중요하진 않아.
네.
그래서 이 과거가 현재를 만든 거는 맞아요. 근데 잘 극복한 건 맞아.
네. 아.
내가 엄마의 입장이라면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다, 솔직하게.
어.
고맙고 잘 알 거고. 미래의 나의 모습을 보면 좀 고독해.
아하.
고독한데 이 카드는 궁중카드에서 킹이에요. 왕, 칼.
어. 네.
왕은 사실은 외로워요.
네.
왕은 내가 리더해야 되는 입장이잖아요.
네.
그래서 자기의 미래의 모습은 리더하는데 어떤 쪽이 강하냐면 애나 동적인 것보다는 자기는 정적인 게 맞을 수 있어요.
아.
외로운 싸움은 될 건데 이 아픈 과거가 있었기 때문에 극복하고 이쪽으로 나아가는 데 있어서는 자기 성향은 이쪽이 맞아.
네. 아.
그래서 물론 지금은 많은 꿈을 가지고 있는 거는 좋고요.
네.
본인이 뭔가를 조금 더 결정해서 50대 50은 갈 수가 없잖아.
네.
49대 51은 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조금 더 유리한 쪽으로 간다 치면 동적인 것보다는 정적인 게 본인한테는 조금 맞아요.
음.
그래서 그쪽 방향을 조금 더 한번 깊이 생각해 보는 것도 사실은 나쁘지 않는 것 같다.
와, 신기하다.
궁금하거나 뭔가 조금 의문이 생기거나 하는 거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네. 너무 잘 맞아서 궁금한 게 없어요. 너무.
그래, 그러면 안 된대.
아, 그러면 안 되는구나.
<laughs> 내가 과거의 모든 사실을 알 수는 있지는 않지만 잘 견뎌준 것에 대해서는 어른인 한 사람으로서 상당히 고마운 일이라고 나는 생각을 해. 앞으로 더 잘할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파이팅. 세 개 하라 했는데 우리 오르다가 한 개가 끝내겠다. <laughs>
제가 학교에 조금 사이가 안 좋은 사람이 있는데 사이를 풀고 싶은데.
얘는 데스 카드예요.